이번 IVRA 행사를 개최하게 된 계기는 저희가 의료기기 제조업체로서 코로나 환자들한테 어떠한 도움을 줄 수 있을까를 저희가 많은 생각도 했고요. 그리고 저희 장비 자체가 인체의 체온을 올리는 그런 장비이다 보니까 인체의 체온을 올려 어떻게 보면 그 바이러스에 감염된 환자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어떠한 예측에서 시작됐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전국을 다 다니면서 이제 지자체하고 협의도 했고, 그리고 그 많은 의사분들하고 같이 여러 가지 정보를 공유하다 보니 인체의 체온이 올라가면 그로 인해서 면역력이 상승하고, 면역력이 상승하면 우리 몸에 바이러스라든가 염증을 없앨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번 이 행사를 하기 전에 지난 5월부터 서산의료원에서 충남도지사님이나 모든 분들의 도움으로 서산의료원에서 이런 코로나 환자들을 위한 어떠한 치료를 하게 된 계기가 되었고요. 거기에 대한 좋은 결과가 나왔고, 그 결과를 모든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국민이나 세계에 있는 그 많은 분들이 알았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 행사를 개최하게 됐습니다.